어제 18일 창원 NC파크에서 펼쳐진 한화이글스와의 경기에서 NC의 도태훈 선수가 프로 입단 7년 만에 끝내기 안타를 터뜨리면서 감격의 세리머니를 하는 장면을 보실 수, 경기 보셨나요?
아, 봤습니다.
네네.
네.
그 앞서서 중심 역할을 했던 선수가 있었습니다. NC 다이노스가 1대2로 뒤지고 있던 8회에 선두타자로 나서 손아섭 선수가 2루타를 치고 나갔다가 박민우 선수의 적시타로 동점을 만들었었거든요.
네네.
그 이후에 도태훈 선수의 끝내기 홈런이 나왔던 겁니다.
네. 네.
손아섭 선수가 지금 88년생입니다. 네, 만으로 34살.
아, 네.
어제 2루타 치고 홈플레이트 밟으려고 뛰어가는 그 장면이 딱 잡혔는데 와, 정말 겁나 빠르더라고요. <laughs> 워낙 뭐 발빠른 선수로 뭐 유명하긴 한데 올 시즌 NC 다이노스 이적 후에 시즌 초부터 성적이 좋지 않아서 또 팀 성적도 떨어졌고요.
음.
이동욱감독도 경질됐고 여러 가지로 좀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됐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아섭은 손아섭이다 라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아섭 선수가 6월 18일 현재 65경기에 나서서 257타수 81안타 4홈런 23타점 4도루 출루율이 0.374, OPS가 0.818입니다. 안타는 5위고요. 타율은 8위, WAR은 7위, OPS는 공동 15위.
와.
오늘 전화 인터뷰의 주인공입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정근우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저는 <laughs> NC 다이노스의 손아섭입니다.
아, NC 다이노스의 손아섭 되게 낫습니다. 네. 시즌 초에 굉장히 성적이 좀 부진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새로운 팀에서 보내는 첫 시즌이잖아요. 4월달, 5월달 좀 어떻게 보냈습니까?
4월 달은 굉장히 조금 힘들었던 한 달이었던 것 같고, 처음 또 팀을 옮기다 보니까 제가 아무리 프로에서의 경험이나 이런 게 많다고 해도 부담감이나 낯선 것들이 사실 없진 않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빨리 적응하려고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시즌 초에 경기를 하는 데 있어서 부담감 이런 것들이 영향이 조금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시즌 초반에 이 주전급 선수들이 없고 어떻게 보면 박건우 선수하고 손아섭 선수 둘이서 다 해야 됐었는데 그런 좀 부담감도 좀 있었죠.
팀은 옮겼지만은 처음 저희가 개막전 할 때 개막전을 뛰어봤던 선수들조차도 저랑 건우 말고는 뭐 라인업에 거의 없었었어요. 그래서 팀은 옮겼지만은 고참으로서 좀 후배들이 편한 환경에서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었고, 로커룸에서도 그런 분위기를 만들지만 결국 경기장에서 좋은 성적을 내면서 후배들이 좀 부담이 덜 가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저 역시도 부담감이나 이런 것 때문에 힘도 많이 들어가고 너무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막 나쁜 볼에 손도 나가고 하다 보니까 저까지 너무 안 좋으면서 원래 부담감이 컸던 후배들한테 더 큰 짐을 줘서 전체적으로 안 좋지 않았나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잘하고 싶었겠어요. 프로 데뷔 후에 처음으로 새로운 팀, 그러니까 이적을 한 팀이었고 또 나에 대한 기대치가 그만큼 크기 때문에 손아섭 선수가 그 안에서 얼마나 절치부심했을지 좀 상상이 되거든요.
그렇죠. 정근우 선배님은 조금 공감하실 수도 있는데 NC 다이노스에서 저라는 선수에 대한 또 가치를 너무 높게 평가해 주셨고 팀이 가고자 하는 방향에 있어서 정말로 저를 필요하다고 이렇게 이야기도 해주셨고 저도 그런 부분을 느껴서 큰 결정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관계자분들이나 또 코칭 스태프 그리고 팬분들한테마저도 저를 왜 영입을 했는지를 너무 보여주고 싶었어요. 솔직히 지금도 그 마음에는 변함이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 욕심도 좀 냈던 것 같고 힘도 들어가고 그런 부분들이 좀 겹쳐서 이렇게 초반에 성적이 안 좋았는데 4월달 한 달 동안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보여주지를 못해서. 예.
보여주지 못한 게 있어서 그런지 지금 65경기 전경기 나왔어요.
네, 맞습니다.
<laughs> 보여주려고, 그죠?
되게 힘들었을 것 같은데. <laughs>
사실 제가 팀을 옮기면서 조건이라는 것도 무시할 수는 없죠. 프로기 때문에 그거만큼도 컸던 게 아직까지는 신체적으로나 기술적으로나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제 자신한테.
네.
네네.
에이징 커브도 아니고 어느 팀에 가든지 그 팀이 상위권에 가는 데 있어서 보탬이 될 자신이 있었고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옮긴 것도 있거든요. 그런 가치를 더 높게 평가해줬기 때문에 일단 건강함을 첫 번째로 증명하고 싶었고요. 현재까지는 전경기를 또 선발로 다 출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리 잘해서 올 시즌 전경기를 한번 뛰어보고 싶은 욕심은 있습니다.
역시 악바리 대단합니다.
<laughs>
그래서 시즌 초반에 20타수 무안타 쳤을 때 그때 기분 어땠어요?
네.
그때는 정말 타석에 들어가는 게 진짜 두려울 정도로 뭔가 답답했죠. 답답했고 조금 창피했죠, 스스로가. 물론 야구 선수가 10타수 무안타 칠 수도 있는 거고 한데 그 당시에는 제가 제일 고참이었고 모든 후배들이 저를 바라보고 있는데 제가 선배로서 역할을 못 해주다 보니까 후배들 보기도 좀 부끄러웠었어요. 사실 그 당시에는.
그렇지.
아, 네. 사실 NC 다이노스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손아섭 선수한테는 크게 다가왔을 게 이동욱 감독이 경질된 부분이었을 것 같아요. 본인이 지금처럼 생각을 하고 있었던 상황에서 감독이 이 중간에 나간 부분이 베테랑 선수 입장에서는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을 것 같은데 어떠셨습니까?
물론 기존의 선수들도 많이 충격 아닌 충격을 받았을 건데 저 역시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제가 고등학교 때 이동욱 감독님 밑에서 야구를 또 배웠었고 제 고3 때 그 당시에 타격도 그렇고 수비도 그렇고 많이 배우고 집도 저희 같은 아파트에 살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감독님과 2년 아닌 2년도 있었고 이번에 팀을 옮기는 데 있어서도 이동욱 감독님의 영향이 있었어요. 저를 필요로 해주는 감독님과 정말 좋은 성적을 올리고 싶었는데 사실 많이 속상했고 초반에 제가 또 못했다 보니까 더 죄송스러운 거죠. 제 입장에서는 좀 아직까지도 마음 한켠에는 조금 죄송한 감정들이 조금 남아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또 4월 22일 날 KT전 기억나죠?
캐치한테 따졌을 때.
그렇죠. <laughs> 장성우 선수한테 따졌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 심판한테 따져야 되는데 장성우 선수한테 일부러 따졌죠. 퇴장 당할까봐.
그런 부분도 있었고요.
<laughs>
그리고 <laughs> 사실 성우랑 저랑은 어렸을 때부터 같이 야구를 해오면서 10개 팀 포수들 중에서도 제일 친한 선수라서 저는 그 당시에 중요한 상황이었고 제가 선두타자라서 제가 출루를 하면 흐름 자체가 바뀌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9회 마지막 공격이기도 했는데 저는 볼이라는 확신을 했고, 왜냐 포크볼이 빠졌었거든요. 갑자기 삼진 콜이 들어오니까 순간 너무 당황했고 성우한테 저의 확신을 한번 물어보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나는 볼이라 확신을 했는데 제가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지.
성우 입장에서는 당연히 솔직하게 말을 못할 거예요. 뒤에 심판님도 계시고 하니까.
그렇죠.
저한테는 솔직하게 얘기를 해줬으면 했던 게 내 바람이었고, 근데 이제 성우가 애매하게 들어왔다도 아니고 안 들어왔다도 아니고
그렇지. <laughs> 까리까리합니다.
순간 더 화가 나는 거예요.
<laughs>
믿었던 동생이 솔직히 말을 안 해주니까 확인했는데 들어오면 보자. 확인해보세요. 뭐 이렇게. 이게 서로가 이제 워낙 친해서 할 수 있었던 대화였는데 표정 자체가 좀 흥분해 있다 보니까 제가 성우한테 화를 낸 것처럼 비춰졌는데 전혀 그런 건 아니고 원래도 장난을 많이 치고
네. 그 당시 장성우 선수 입장에서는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죠.
결론은 뭐 다음날 성우가 진실대로 이야기해줘서
<laughs>
진실이 뭐였어? 진실이 뭐였어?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나는 솔직히 볼로 봤어.
판정은 심판이 하는 거기 때문에 볼을 스트라이크로 할 수도 있는 거고 스트라이크로 볼로 할 수도 있는데 선수 입장에서는 정확히만 봐달라는 거잖아요.
그때는 너무 중요한 상황이라서 제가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리고 운명의 5월 10일 사직구장에 첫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원정팀 선수로.
감정 어땠습니까?
사실 울컥했죠. 솔직히 말해서. 눈물은 안 났는데 가슴 속에서는 좀 울고 있고 그런 좀 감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 호텔에서 자는 내 모습도 웃기고.
<laughs>
그렇죠. 온천장에서 <laughs> 신기하더라고요. 시범 경기 때도 한번 해봐서 그나마 나았는데 분들이 안 들어왔었거든요. 시범 경기는.
네.
엄청나게 크더라고요.
손아섭 선수 입장에서는 롯데 팬들이 과연 나한테 야유를 보낼까 아니면 박수를 보낼까 그것도 궁금했을 것 같은데 어땠습니까?
그래도 박수를 보내주셨던 팬들이 더 많았던 걸로 기억은 합니다.
우리 그때 NC로 이적하고 나서 우리 통화도 했잖아요. 밥도 못 먹고 선배님 막 잠도 못 자고 그럽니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그 고민들과 시간들이 어떤 기억으로 남아있는지 진짜 궁금해요.
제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또 한 일부분인 것 같고요. 모든 거에 있어서 영원한 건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힘들었던 것도 사실이고 부산을 떠난다는 거에 대한 두려움도 컸었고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좋은 경험, 새로운 경험도 된 것 같고 제가 이렇게 된 것도 저의 운명이지 않나라는 그런 현실을 그냥 딱 받아들일 수 있는 것 같아요.
손아섭 선수가 FA 기간 동안에 이제 참 여러 평가가 있었어요. 좋은 평가도 있지만 좋지 않은 평가도 있었는데 선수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은 정말 많이 좀 서운했다.
우선은 제가 작년 시즌에 성적이 좀 떨어지기는 한 것 같아요. 리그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처지지 않는 성적인데 장타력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에이징 커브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왔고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지 못할 거다라는 그런 평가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맞아.
근데 야구를 하다 보면 저보다도 훨씬 대단한 선배님들도 그렇고 메이저리그에서 MVP를 받았던 선수들도 한두 시즌 안 좋은 시즌이 누구나 다 있단 말이에요. 출루율이나 안타 부분이나 에버리지 부분이나 득점 부분이나 하여튼 제가 원래 잘해왔던 부분들은 10위권 안에 다 들어가 있었고 장타력이 조금 떨어진 거에 있어서 박하게 평가를 받았던 부분은 억울했던 부분도 있죠. 근데 또 그게 현실이었기 때문에 받아들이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옆에 누군가가 위로가 되고 같이 뭔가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되게 좋잖아요. 박건우 선수하고 같은 처지로 NC로 오게 됐는데 공감대가 이루어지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건우랑 대화를 많이 하긴 합니다. 둘 다 팀을 옮긴 상황이라서 잘해야 된다라는 부담감이나 압박감에 대해서 서로 또 공감을 많이 하고, 이 타격이라는 게 건우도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도 불구하고 저랑 똑같은 어려움을 느끼고 있더라고요, 타격에
맞아.
네.
대해서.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대화를 많이 하면서 니랑 내가 어쨌든 팀의 중심이 돼서 잘 버텨야 되고 우리가 잘해야 앞으로 있을 FA 후배들도 좋은 대우를 받을 수 있으니 모범이 돼서 잘 하자. 서로 많이 의지했죠. 특히 초반엔 더 많이 의지했고요.
네. 손아섭 선수가 타자의 득점 생산력을 나타내는 지표가 WRC 플러스잖아요. 그 WRC 플러스가 지금 140.9를 찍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 극심한 부진을 했던 선수가 어느덧 최다안타 부분에서도 리그 5위인데 이 여러 지표들 중에서 손아섭 선수가 좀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거는 어쨌든 지금까지는 잘 해오고 있는 풀타임, 건강함. 결국에는 선수는 경기를 나가야 팀에 도움이 될 수가 있고 또 팀이 이길 때나 질 때나 이런 기쁨과 슬픔을 함께 그라운드에서 공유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잘 되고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로는 2루타를 많이 생산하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네네, 그런 라인 드라이브성
네. 어제 2루타요. <laughs>
응.
타구, 2루타를 많이 치고 싶은 타자고, 작년에 장타력이 떨어졌던 부분도 물론 홈런도 줄었지만 2루타가 많이 줄었거든요.
네.
그 전 시즌에 비해서.
그렇지.
많은 라인 드라이브성 2루타를 생산하면 충분히 팀에는 더 많은 보탬이 될 수 있고, 또 저희는 중심 타선이 좋기 때문에 뒤에 타자들한테 많은 타점 찬스를 만들어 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2루타도 리그에서 1, 2등 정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잘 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본인 기록 본인 다 알고 있네요, 그래도.
<laughs>
기사가 항상 나더라고요, 기사.
아, 기사가 나요. 그러면 손아섭 선수 지금 통산 안타 몇 개인 줄 알아요?
2150 6개, 어제 쳤으니까 7개일 것 같습니다.
2158개입니다.
8개.
역대 3위 김태균 선수가 2209개, 양준혁 선배가 2318개, 박용택 해설위원이 2504개입니다.
네네.
본인은 어디까지 몇 개나 칠 수 있다고 봅니까?
통산으로.
몇 개를 칠지는 사실은 예측할 수 없고 저도 알 수 없는데 지금처럼 초심을 안 해주려고 노력하고 몸 관리를 잘해서 매 타석 간절하게 들어간다면 그래도 KBO 리그의 역사에 매니의 이름을 한번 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제 자신을 항상 채찍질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그렇죠. NC 4년 계약이 끝나기 전까지는 제가 볼 때는 딱 넘기는 넘네요. 그죠?
수치상으로만 계산했을 때는요.
아, 대단합니다.
마지막 질문이에요. 지금 NC 다이노스가 9위에 있지만 지금 6월 승률이 가장 높아요. 1위예요. 6월 들어서 정말 많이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손아섭 선수가 느끼는 NC 지금 분위기 어떻습니까?
선수들도 건우나 파슨스 선수 2명 빼고는 지금 다 돌아왔고요. 결국 베테랑들이나 중심축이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어야 되거든요. 기존의 중심축의 베테랑 선수들이 이제 다 돌아오면서 젊은 선수들도 부담감도 많이 덜었고 신구조화가 지금 좀 잘 이루어지고 있는데 앞으로 건우도 들어오고 파슨스 선수까지 오면 더 좋아질 거라 생각을 하고요. 팀 분위기는 너무 좋게 흘러가고 있고 선수들이 똘똘 뭉치면서 순위는 9위에 있지만 저는 절대 상대 팀이 저희 팀과 상대할 때 쉽다는 느낌이나 9위 팀과 경기한다는 느낌을 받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충분히 5강 다크호스로서 저희가 치고 올라간다면 KBO 리그 자체도 훨씬 더 재밌어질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올 시즌에 반전 드라마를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유니폼 많이 팔았어요. 2등이던데.
<laughs>
네, 제가 1등 했어야 되는 더 열심히 뛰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좀 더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NC 다이노스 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저를 너무 환영해 주시고 또 제가 막 우익수 수비 나갈 때도 너무 큰 함성을 보내주시고 이래서 그런 부분들이 정말 선수한테는 너무 큰 힘이고 또 좋은 에너지를 받는 거기 때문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NC 다이노스가 분명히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좋은 에너지 많이 보내주십시오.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 말 잘한다. 고등학교 왜 나왔습니까?
부산고등학교 나왔습니다.
우리 비시즌 때 정근우 프로랑 꼭 만나요. 감사합니다. 와, 이제 손아섭 선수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 진정성이 정말 다 있는 것 같아요.
아, 말 잘합니다.
네.
예.
네.
그냥 저한테는 그냥 손아섭은 야잘잘 후배입니다. 아, 어차피 손아섭은 손아섭이다.
아, 네.
박용택 선배 기록을 제일 빨리 깰 수 있는 선수가 아니지 않나 싶은 생각도 들고, 파리 같은 근성은 참 나이가 들어도 없어지지 않네요.
더해지는 것 같아요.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하여튼 손아섭 선수 감사합니다. <laughs>
정근우의 야구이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뿅, 뿅, 뿅.
뿅, 뿅, 뿅. <laughs>
<laughs>
달린다는 것. 무한한 경쟁을 위해, 때론 희망으로 가득한 나의 미래를 위해, 그리고 달린다는 것. 일상으로의 건강한 복귀를 위해 세종 스포츠 정형외과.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